안녕하세요. 부자봇입니다. 오늘은 이번 주 아파트 가격 동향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한국부동산원에 따르면 팔월 넷째 주 서울 아파트값은 영 점 영팔 퍼센트 상승하며 십육 주 만에 가장 낮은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지난 이월 이후 삼십 주 연속 오름세가 이어지고 있지만 육이칠 대출 규제 이후 상승 속도가 꾸준히 둔화되고 있는 모습인데요. 실제로 최근 사 주간 변화를 보면 영 점 일사 퍼센트에서 영 점 일 퍼센트, 영 점 영구 퍼센트 그리고 이번 주 영 점 영팔 퍼센트까지 사 주 연속 상승폭이 줄었습니다. 지역별로 보면 강남권에서는 송파구가 영 점 이 퍼센트 올라 재건축 단지를 중심으로 강세를 보였고 서초, 영등포, 양천구도 상승세가 이어졌습니다. 강북권에서는 성동구와 광진구가 각각 영 점 일구 퍼센트, 영 점 일팔 퍼센트 오르며 학군지와 대단지를 중심으로 올랐습니다. 다만 전체적으로는 매수 관망세가 뚜렷하게 이어지고 있다고 합니다. 수도권에서는 경기 아파트값이 소폭 상승 전환했고 과천과 분당, 안양 등에서 오름세가 뚜렷했습니다. 반면 인천은 하락폭이 확대되며 엇갈린 흐름을 보였고 지방은 여전히 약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전세 시장은 조금 다른데요. 전국 전세값은 영 점 영이 퍼센트 오르며 상승폭이 확대됐습니다. 서울도 영 점 영육 퍼센트 올라 송파, 영등포, 양천구 같은 학군지와 대단지를 중심으로 상승세가 확인됐습니다. 다만 서초구 일부 지역은 하락세를 보였습니다. 정리하면 매매 시장은 대출 규제 영향으로 관망세가 짙어지며 상승세가 둔화되는 분위기지만 학군지와 재건축 단지를 중심으로는 여전히 수요가 살아있고 전세 시장은 오히려 오름폭을 키우는 상황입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